안녕하세요, 김상열입니다. 오늘은 제가 한 번씩 가는 초밥집인 사시미교우라는 집을 소개할까 합니다. 대구 수성구 범물동에 있고요. 런치타임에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런치 세트를 판매하는 곳입니다. 가격은 1인당 13,000원 정도 하고요. 1인당 초밥 8피스, 롤 2피스, 돈가스는 반쪽이 나오는 것 같아요. 미니 우동이 나오고요. 샐러드로 구성이 됩니다. 플레이팅이 좀 넓게 돼 있어서 비게 느껴지는데요. 생각보다 굉장히 알차고요. 그리고 맛있습니다. 자, 먹어보겠습니다. 제가 좋아하는 연어초밥이고요. 저렇게 꼭꼭 씹어 먹어요. 낮보다는 밤에 손님이 더 많고요. 사케나 뭐 맥주, 소주랑 뭐 곁들이려는 손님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. 미니 우동도 국물만 한 입 먹어보고요. 돈가스를 저렇게 집어서 롤과 함께 돈가스 롤을 먹어봅니다. 초밥은 2009년도부터 회전 초밥 뷔페가 유행하면서 많이 대중화가 됐습니다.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는 비주얼은 한 2009년도쯤에는 강남에서도 좀 유명한 스시집에서 좀 볼 수 있는 비주얼이었던 것 같아요. 그전에는 회의 비율보다 밥의 비율이 너무 많았습니다. 마치 마트의 초밥 같은 느낌? 그런 느낌이었어요. 저희는 돈가스를 추가했고요. 저렇게 4,000원에 추가를 해주셨습니다. 우동 국물도 리필해 주시고요.
면을 안 잡숫네.
자, 사장님이 지금 면을 안 먹는다고 하는데 저는 밥이랑 면을 잘 먹지 않습니다. 옛날에 108kg였는데 다이어트 한 거예요. 나중에 다이어트 썰 풀게요. 다치 옆쪽에 오미자랑 뭐 커피 같은 후식 메뉴가 있는데 저는 오미자 뭐 티 같은 느낌의 뭔가의 그런 걸로 입가심을 했습니다. 자, 계산하러 가는 길이고요. 여러분들 추운데 감기 조심하시고요. 저도 감기 걸려서 지금 힘드네요. 빠이빠이.